1786년 조선 창경궁에서 5살 어린아이의 마지막 숨소리가 멈췄습니다. 그 순간 조선의 운명이 바뀌었습니다. 만약 이 아이가 살아있었다면 조선의 역사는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19세기 세도 정치의 암울한 시대는 오지 않았을까요? 그 어린아이의 이름은 문효세자, 조선 정조의 장남이자 미래의 왕이 될 예정이었던 천재 황태자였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의 죽음 뒤에는 너무나 가슴 아픈 이야기들이 숨어 있었습니다. 31세가 되도록 후사를 얻지 못했던 왕의 간절한 소망, 15년간 왕의 사랑을 거절했던 한궁녀의 순결한 마음, 그리고 태어나자마자 천재성을 드러낸 아이의 짧고도 찬란했던 삶. 과연 이 모든 이야기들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문효세자의 죽음이 조선에 미친 영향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정조는 그 이후 4년을 더 기다려야 했고 결국 11살 어린 순조가 왕위에 올라 조선은 세도정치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게 됩니다. 만약 문효세자가 살아있었다면 정조의 개혁 정신을 이어받아 조선을 근대화로 이끌 수 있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가능성은 1786년 6월 6일 한 줄기 작은 숨결과 함께 사라져버렸습니다. 이제 그 이야기를 처음부터 들어보겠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아름답고도 슬픈 사랑 이야기이자 짧았지만 찬란했던 한 천재의 이야기를 말입니다. 1753년 경기도 어느 중인 집안에 한 여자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이름은 성덕임, 창녕 성씨 가문의 딸이었습니다. 그녀의 아버지 성윤우는 영의정 홍봉한의 청지기로 일하고 있었습니다. 홍봉한은 바로 훗날 정조의 어머니가 될 혜경궁 홍씨의 아버지였습니다. 이 인연으로 어린 덕임은 혜경궁의 궁녀로 입궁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어린 궁녀에게는 남다른 점이 있었습니다. 똑똑하고 의젓했을 뿐만 아니라 글씨와 바느질에도 뛰어났습니다. 혜경궁은 이 아이를 친딸처럼 아껴 기르며 곁에 두었습니다. 1773년에는 정조의 여동생들인 청연공주, 청선공주와 함께 고전소설 곽장 양문록을 필사하기도 했습니다. 무려 10권에 달하는 방대한 분량을 온전히 베꼈을 정도로 학식이 뛰어났던 것입니다. 한편 1752년 태어난 정조는 어려서부터 총명함으로 유명했습니다.
4살 때 이미 경전을 읽고 글씨를 쓸 줄 알았을 정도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어린 시절은 결코 평탄하지 않았습니다. 1762년 아버지 사도세자가 뒤주에 갇혀 죽는 임오화변을 겪으며 11살 어린 마음에 깊은 상처를 입었습니다. 바로 이 무렵 15세 세손 정조가 14세 궁녀 성덕임을 처음 보게 됩니다. 어머니 혜경궁의 처소에서 일하는 단정하고 아름다운 궁녀. 정조는 그녀에게 첫눈에 마음을 빼앗겼습니다. 1766년 정조는 마침내 용기를 내어 성덕임에게 승은을 내리려 했습니다. 그런데 뜻밖의 일이 벌어졌습니다. 성덕임이 승은을 거절한 것입니다. 그것도 울면서 죽음을 맹세하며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그녀가 내세운 이유는 이러했습니다. 세손빈께서 아직 아이를 낳고 기르지 못하셨는데 제가 감히 승은을 받을 수 없습니다. 효의 왕후가 아직 후사를 낳지 못한 상황에서 자신이 먼저 아이를 갖는 것은 분수에 넘친다는 뜻이었습니다. 정조는 그녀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더 이상 재촉하지 않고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다림은 너무나 길었습니다. 무려 15년이라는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 사이 정조는 1776년 왕위에 올랐습니다. 25세의 젊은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후사가 없었습니다. 효의 왕후는 임신을 하지 못했고 다른 후궁들도 아이를 낳지 못했습니다. 원빈 홍씨는 입궁 1년 만에 세상을 떠났고 화빈 윤씨는 상상 임신 소동만 벌였을 뿐이었습니다. 1781년 드디어 정조가 다시 성덕임에게 승은을 청했습니다. 이때 정조는 30세, 성덕임은 29세였습니다. 당시로서는 매우 늦은 나이였습니다. 그런데 성덕임은 또다시 거절했습니다. 같은 이유를 대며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정조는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더 이상 할아버지 영조의 눈치를 볼 필요도 없는 왕이었습니다. 그는 성덕임 대신 그녀의 하인을 벌했습니다. 주인을 잘못 모셨다는 이유였습니다. 그제서야 성덕임도 더 이상 거절할 수 없었습니다. 15년 만에 정조의 마음이 전해진 순간이었습니다. 성덕임은 곧 임신했습니다. 하지만 첫 번째와 두 번째 임신은 모두 유산으로 끝났습니다. 정조와 성덕임의 마음은 얼마나 아팠을까요? 세 번째 임신에서 드디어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1782년 9월 7일 새벽 창덕궁 연화당에서 왕자가 태어났습니다. 정조 실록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날 밤 갑자기 한 줄기 붉은 빛이 침실을 비추었는데 마치 해가 떠오르는 것 같았다. 상서로운 징조였습니다. 정조의 기쁨은 하늘을 찔렀습니다. 비로소 아비라는 소리를 듣게 되었으니 이것이 다행스럽다라고 감격했습니다. 31세가 되어서야 처음 얻은 아들이었습니다. 궁궐은 축제 분위기였습니다. 성덕임은 소용으로 책봉되었고 곧이어 의빈으로 진봉되었습니다. 아이는 원자로 책봉되었고 이름을 양이라 했습니다. 휘는 양, 자는 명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에게는 놀라운 면이 있었습니다. 태어나면서부터 보통 아이와는 달랐던 것입니다. 정조가 직접 쓴 어제 의빈묘 지명에는 이런 기록이 나옵니다. 태어나던 날 저녁에 붉은 빛 한 줄기가 침실을 비추었으니 마치 해가 떠오르는 듯하였다. 나면서부터 총명하여 100일도 되기 전에 능히 병풍 사이의 글자를 분별하였으며 장난감 중에서는 좋아하는 것이 없었고 오직 서책만을 매우 사랑하였다. 믿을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생후 100일도 되지 않은 아기가 글자를 구별할 수 있다니요. 그것도 정조가 직접 기록한 것이니 과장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다른 장난감에는 관심을 보이지 않고 오직 책만 좋아했다는 점입니다. 정조는 이어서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 마음을 기쁘게 하고자 천자문을 주고 빌료를 두고서도 개강을 허락하지 않았던 것은 너무 일찍 철드는 것을 꺼려서였다. 천자문까지 주었지만 본격적인 공부는 시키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너무 어린 나이에 조숙해지는 것을 우려했던 것입니다. 이 얼마나 천재적인 아이였을까요? 생후 3개월도 되지 않아 글자를 읽을 줄 알고 책을 좋아하는 아이. 정조의 총명함을 그대로 물려받은 것이 분명했습니다. 조정의 신하들과 백성들은 모두 이 아이가 장차 성군이 될 것이라 기대했습니다. 1784년 원자는 왕세자로 책봉되었습니다. 아직 만 2세밖에 되지 않은 어린 나이였지만 정조는 서둘러 세자로 삼았습니다. 그만큼 이 아이에 대한 기대가 컸던 것입니다. 세자 책봉식은 창덕궁 인정전에서 성대하게 거행되었습니다. 청나라 황실에서도 축하 사절을 보내며 문효세자의 장수를 기원하는 진귀한 미얀마산 옥부를 선물로 보냈습니다. 정조는 이 옥부를 보관하기 위해 승가사를 중건할 정도였습니다. 문효세자의 책봉을 기념하여 만든 문효세자책 4개병은 지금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왕실은 그야말로 축복받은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정조는 사랑하는 여인과 천재적인 아들을 얻었고 조선의 미래는 밝아 보였습니다. 하지만 이 행복은 너무나 짧았습니다. 1784년 의빈 성씨가 둘째 아이를 낳았습니다. 딸이었습니다. 옹주로 책봉될 예정이었지만 안타깝게도 몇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첫 번째 시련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1786년 5월 전국적으로 유행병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홍역이었습니다. 이 병은 어린아이들에게 특히 치명적이었습니다. 문효세자도 5월 3일부터 홍역 증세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정조는 온갖 수단을 동원해 아들을 살리려 했습니다. 궁중 최고의 의원들을 불러 치료에 전념했고 종묘와 사직에 두 차례나 기도제를 올렸습니다. 잠시 증세가 호전되어 5월 6일에는 의약청을 철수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5월 10일부터 문효세자의 병세가 급격히 악화되었습니다. 고열과 함께 온몸에 발진이 퍼졌습니다. 정조와 의빈 성씨는 밤낮으로 아들의 곁을 지켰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애써도 아이의 생명을 구할 수는 없었습니다. 1786년 6월 6일 오후 1시에서 3시 사이 창경궁 자경전 동쪽 행각에서 문효세자가 숨을 거두었습니다. 고작 5살이었습니다. 만 나이로는 3세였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어린 나이에 세자가 된 아이가 가장 어린 나이에 세상을 떠난 것입니다. 정조의 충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31세에 어렵게 얻은 유일한 아들을 잃은 것입니다. 더욱이 그 아들은 천재적 자질을 보여주던 미래의 성군이었습니다. 정조는 며칠 동안 정사를 돌보지 못했습니다. 시호를 정하는 일에서도 정조의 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처음에는 온효라고 했다가 나중에 문효로 바꾸었습니다. 문은 학문을 뜻하고 효는 효도를 의미합니다. 비록 어린 나이였지만 학문을 사랑하고 부모에게 효도했다는 뜻을 담은 것입니다. 문효세자의 장례는 조선 왕실 역사상 가장 성대하게 치러졌습니다. 연암 박지원이 문효세자 진향문을 썼고 몽호 김종수가 문효세자 지문을 작성했습니다. 수많은 문인들이 만장을 지어 아이의 죽음을 애도했습니다. 하지만 더 큰 비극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으로 충격을 받은 의빈 성씨가 중병에 걸린 것입니다. 그녀는 이미 임신 9개월 상태였습니다. 의빈 성씨는 아들을 잃은 슬픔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임신 막달에 접어들면서 의빈의 몸은 급격히 나빠졌습니다.
기력이 떨어지고 정신이 혼미해졌으며 사지가 뻣뻣해지는 증세를 보였습니다. 명치 부위에 극심한 통증도 있었습니다. 현대의학으로 보면 임신 중독증의 전형적인 증상들이었습니다. 정조는 매일 의빈을 돌보며 약을 직접 다려주고 약봉지와 약그릇을 침실에 보관할 정도로 극진히 간병했습니다. 하지만 의빈의 상태는 계속 악화되었습니다. 1786년 9월 14일 저녁 의빈 성씨는 마지막 힘을 내어 정조에게 당부했습니다. 앞으로는 자주 효의 왕후를 찾아 대를 이을 아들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자신의 죽음을 직감하고 남긴 마지막 말이었습니다. 이튿날 의빈 성씨가 복중 태아와 함께 세상을 떠났습니다. 나이 34세였습니다. 정조는 5개월 만에 아들과 아내를 모두 잃었습니다. 게다가 태어나지도 못한 아이까지 함께 잃었습니다. 정조의 슬픔은 끝이 없었습니다. 그는 어제 임묘지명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살아있는 나와 죽은 내가 끝없이 오랜 세월 동안 영원히 이별하니 나는 못 견딜 정도로 근심과 걱정이 많다. 또한 내가 다시 살아나서 이승으로 돌아오기를 기대한다고 했습니다. 죽은 이를 그리는 마음이 절절히 드러난 글입니다. 정조는 의빈의 소원대로 그녀를 문효세자 곁에 묻어주었습니다. 효창원에서 100걸음 떨어진 왼쪽 산등성이에 무덤을 만들었습니다. 원래 후궁은 자신이 낳은 자식보다 서열이 낮아 같은 곳에 묻힐 수 없었지만 정조는 모든 관례를 깨고 모자를 나란히 묻어주었습니다. 이후 정조는 수차례 효창원을 찾아 문효세자와 의빈을 참배했습니다. 왕이 이렇게 자주 거동한다 하여 그 길목에 거동고개라는 지명까지 생겼습니다. 정조의 그리움이 얼마나 깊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문효세자의 죽음이 조선사에 미친 영향은 실로 엄청났습니다. 정조는 그 후 4년을 더 기다려야 했고 1790년에야 수빈 박씨로부터 순조를 얻었습니다. 하지만 정조는 1800년 49세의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났고 11살 어린 순조가 왕위에 올랐습니다. 어린 순조 때문에 조선은 외척들의 세도 정치에 휘말렸습니다. 안동 김씨와 풍양 조씨가 번갈아 권력을 잡으며 조선을 좌지우지했습니다. 만약 문효세자가 살아있었다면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것입니다. 문효세자는 태어날 때부터 천재성을 드러냈습니다. 100일도 되기 전에 글자를 구별하고 책만 좋아했던 아이, 정조의 총명함과 학문에 대한 열정을 그대로 물려받은 아이였습니다. 만약 그가 성인이 되어 왕위에 올랐다면 정조의 개혁 정신을 이어받아 조선을 근대화로 이끌 수 있었을 것입니다.
더욱이 문효세자는 18세 성인으로 자랐을 때 즉위했을 것입니다. 아버지 정조의 통치를 직접 보고 겪으며 성장했을 것이고 신료들을 다스릴 충분한 능력을 갖추었을 것입니다. 적어도 신료 장악에 손을 놓아버린 순조보다는 훨씬 나은 군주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것은 가정에 불과합니다. 1786년 6월 6일 5살 문효세자의 죽음과 함께 조선의 미래도 바뀌었습니다. 19세기 조선이 겪은 모든 시련들, 세도정치, 삼정의 문란, 민란의 빈발, 쇄국정책의 고수 등은 모두 이 하나의 사건에서 비롯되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역사에는 만약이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문효세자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절로 상상하게 됩니다. 만약 이 천재 황태자가 살아있었다면 조선의 운명은 어떻게 달라졌을까요? 아마도 조선은 일본보다 먼저 개국했을지도 모릅니다. 서양의 과학기술을 받아들여 부국강병을 이루었을지도 모릅니다. 임진왜란과 정유재란 이후 200년 만에 다시 일어날 기회를 잡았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가능성은 한 어린 생명의 죽음과 함께 사라져버렸습니다. 문효세자의 이야기에는 또 다른 의미가 있습니다. 바로 부모의 사랑입니다. 정조와 의빈 성씨가 아들을 향해 보인 사랑은 시대를 초월합니다. 왕이라는 지위도 권력도 그 무엇도 사랑하는 자식을 잃은 부모의 마음 앞에서는 무력했습니다. 정조는 왕이면서도 한 명의 아버지였습니다. 아들의 천재성을 자랑스러워하면서도 너무 일찍 철드는 것을 걱정했습니다. 아들이 병들었을 때는 온갖 수단을 동원해 살리려 했고 결국 떠나보내고는 평생 그리워했습니다. 의빈 성씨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왕의 후궁이라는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도 어머니로서의 마음을 잃지 않았습니다. 아들을 잃은 후 임신 중독증으로 고생하면서도 끝까지 뱃속의 아이를 지키려 했습니다. 그리고 죽음을 앞두고도 남편에게 후사를 당부하는 현명함을 보였습니다. 문효세자의 짧은 생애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천재성을 보인 아이가 고작 5살에 세상을 떠났다는 것, 그 아이의 죽음이 한 나라의 운명을 바꾸었다는 것, 그리고 그 아이를 사랑한 부모들의 마음이 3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의 가슴을 뛰게 한다는 것. 역사는 때로 이렇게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거대한 사건들보다 작은 개인의 운명이 더 큰 변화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문효세자의 이야기가 바로 그런 예입니다. 조선 후기사를 공부할 때마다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 조선은 일본보다 늦게 근대화되었을까? 왜 19세기에 그토록 혼란스러웠을까? 왜 외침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했을까? 그 답 중 하나가 바로 문효세자의 죽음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역사를 단순하게 해석해서는 안 됩니다. 문효세자가 살아있었다고 해서 모든 문제가 해결되었을 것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조선이 좀 더 안정적인 왕권을 유지할 수 있었을 것이고 세도 정치의 폐해는 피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문효세자가 성인이 되어 왕위에 올랐다면 어떤 정책을 폈을까요? 아마도 아버지 정조의 개혁 정신을 이어받았을 것입니다. 규장각을 중심으로 한 학문 진흥, 장용영을 통한 군사력 강화, 수원 화성과 같은 신도시 건설 등의 정책을 계속 추진했을 것입니다. 또한 정조가 시작한 서얼 차별 철폐, 노비 해방 정책도 지속되었을 것입니다. 문효세자가 태어날 때부터 보인 총명함과 학문에 대한 관심을 보면 실학자들과도 활발히 교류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약용, 박제가, 홍대용 같은 실학자들의 개혁 사상이 더욱 체계적으로 실현되었을지도 모릅니다. 무엇보다 문효세자가 왕이 되었다면 19세기 초 서양 열강들의 접근에 더욱 적극적으로 대응했을 것입니다. 정조시대에 이미 지구전요, 고녀전도 같은 서양 지리서들이 소개되었고 천주교를 통해 서양 문물이 유입되고 있었습니다. 문효세자는 이런 변화의 흐름을 제대로 파악하고 조선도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 나갔을 것입니다. 쇄국 정책을 고수하는 대신 제한적이나마 개국을 추진했을지도 모릅니다. 일본의 메이지 유신보다 앞서 조선의 개혁이 시작되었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것은 결국 가정에 불과합니다. 역사의 의미는 흥미롭지만 현실은 아닙니다. 현실은 문효세자가 5살에 세상을 떠났고 조선은 세도정치의 늪에 빠졌으며 결국 일제강점기를 맞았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문효세자의 이야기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요? 첫째는 개인의 소중함입니다. 한 사람의 삶이 얼마나 귀중한지, 한 사람의 죽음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둘째는 교육의 중요성입니다. 문효세자가 태어날 때부터 보인 학문에 대한 관심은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알려줍니다.
100일도 되지 않아 글자를 구별하고 책만 좋아했던 아이, 그 아이의 잠재력이 제대로 발현되었다면 조선사는 달라졌을 것입니다. 셋째는 부모의 사랑입니다. 정조와 의빈 성씨가 아들에게 보인 사랑은 시대를 초월합니다. 왕과 후궁이라는 지위를 떠나 그들은 한 명의 아버지와 어머니였습니다. 자식을 사랑하는 부모의 마음은 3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넷째는 역사의 우연성입니다. 역사는 필연적으로 흘러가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수많은 우연들의 결합입니다. 문효세자가 홍역에 걸리지 않았다면, 의빈 성씨가 임신 중독증에 걸리지 않았다면 조선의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희망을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문효세자와 의빈 성씨를 잃은 정조는 절망했지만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4년 후 순조를 얻어 왕통을 이었고 죽는 순간까지 조선의 개혁을 위해 노력했습니다. 문효세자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납니다. 5살에 세상을 떠난 천재 황태자의 짧고도 슬픈 이야기. 하지만 그 이야기는 300년이 지난 지금도 우리에게 많은 것을 생각하게 합니다. 효창공원을 걸으면서 한때 그곳에 있었던 문효세자와 의빈 성씨의 무덤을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서삼릉에 가서 강제로 이장된 그들의 작은 무덤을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들이 살아있었다면 우리 역사가 어떻게 달라졌을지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현재를 사는 우리가 미래를 만들어가는 데 필요한 지혜와 교훈을 주는 살아있는 이야기입니다. 문효세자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입니다. 비록 300년 전의 일이지만 우리에게 소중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한 생명의 소중함, 교육의 중요성, 부모의 사랑, 역사의 우연성, 희망을 잃지 않는 마음, 이 모든 것들이 문효세자의 짧은 생애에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문효세자는 비록 5살에 세상을 떠났지만 그의 이야기는 영원히 살아있을 것입니다. 조선의 미래를 바꿀 수 있었던 천재 황태자의 이야기는 우리가 기억하고 전해야 할 소중한 역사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은 여운을 남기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역사를 통해 현재를 돌아보고 미래를 준비하는 지혜를 얻으시기 바랍니다. 이런 의미 있는 역사 이야기들을 더 많이 들려드릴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원동력이 됩니다.